다시 마라나타 신앙으로. 한동안 감감하게 묻혀 지냈는데 주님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다시 들립니다. 다시 마라나타 신앙으로 무장합시다. 사두선다 선지자께서 올 1년은 준비기간이고 내년 2021년부터 핍박, 환란이 시작된다고 예언하셨는데 무화과 나무의 비유 말씀에서 만일 한 세대를 최장 80년으로 보았을 때 2021년부터 그렇다면 마지막 한 이레가 정말 시작된다는 의미일까요? 올 한 해는 안팎으로 격동의 한 해가 될 듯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내 사랑하는 혈육들을 만나며 시대적 징조와 국가적 위기와 맞물려 갑자기 닥쳐올 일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지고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주님, 주님의 징계와 혼란의 와중에도 사랑하는 혈육들을 지켜주시고 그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무너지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고 오히려 주님을 아는 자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시행해 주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더욱 굳건히 주님을 신뢰하는 자로 모두가 서게 하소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라나타.